토트넘 핫스퍼의 리빙 레전드이자 주장 손흥민 선수가 선수 개인으로서 그리고 팀의 주장으로서 토트넘 팀을 잘 이끌어 나가고 있고,
어느새 토트넘에서의 생활이 10년째 접어들면서 계약 기간 또한 1년 앞으로 다가왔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영입에 치중하는 와중에도 손흥민 선수와의 재계약을 반드시 마무리 짓고 싶어 하며 손흥민 선수를 거의 은퇴할 때까지 잡아두고 싶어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금으로부터 한국 축구의 역사에 남을 만한 토트넘 핫스퍼로의 이적을 결정 지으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전설의 시작을 알리는 서막을 썼고, 현재까지 토트넘에서 햇수로 10년째 활약을 해오면서 토트넘 핫스퍼 역대 최다 득점자 top5에 이름을 올렸고, 아시아인 최초로 프리미어리그에서 통산 100골을 달성, 그리고 한국 선수로서 절대로 불가능해 보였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타이틀을 거머쥐면서 한국 축구와 아시아 축구의 GOAT에도 등극한 최강이자 최고의 선수입니다.
9년 전
그리고 토트넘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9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의 꾸준한 활약은 물론 월클 활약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장기 재계약을 통해 팀에 잔류한 손흥민 선수에게 주장 완장을 부여해 그동안의 공로를 치하했는데, 손흥민 선수는 한국 축구는 물론 영국 현지에서도 레전드 선수로서 인정받고 있고, 정말 다시는 이런 선수가 한국에 나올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할 정도로 토트넘 팬들에게나 한국 축구 팬들에게나 소중하고 위대한 레전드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이러한 엄청난 영향력은 최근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주장으로서 잘 발휘가 되고 있고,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 만 31세에 접어들면서 간혹 부진할 때마다 일부 팬들로부터 aging curve 같은 악의적인 단어가 나오기도 했지만, 놀랍게도 손흥민 선수는 적지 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어리그 17골 10도움을 기록하면서 자신이 여전히 건재하다는 것을 증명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 구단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뛰어난 활약과 리더십에 크게 감명해 엄청난 장기 재계약을
제시할 것이라는 소식이 최근 영국 매체들로부터 나오고 있는데,
그 와중에 영국의 풋볼 인사이더에서 전해온 소식에 의하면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영입에 치중하는 와중에도 손흥민 선수와의 재계약을 반드시 마무리 짓고 싶어 하며 손흥민 선수를 거의 은퇴할 때까지 잡아두고 싶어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시즌 종료 후 주장 손흥민과 새로운 계약을 체결할 자신이 있다고 소식통이 풋볼 인사이더에 말했다. 손흥민과 스퍼스의 현재 계약은 2025년 6월에 만료될 예정이지만 구단은 이를 12개월 더 연장할 수 있는 옵션을 가지고 있다. 토트넘 구단 수뇌부들은 이 한국 국가대표 선수와 회담을 가졌으며 이제 모든 당사자들은 합의에 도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을 장기 계약으로 확보할 수 있다. 소식통은 이것이 손흥민의 클럽에 대한 가치와 중요성을 반영하는 거대한 패키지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토트넘이 수년간의 뛰어난 활약을 펼친 이 포워드에 대해 장기 계약의 진전을 확보할 수 있다면 엄청난 보너스가 될 것이다. 이 한국 선수는 7월에 32세가 될 예정인 가운데 그것은 본질적으로 그의 남은 경력 또는 적어도 그의 전성기의 나머지를 북런던에 머물기로 약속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손흥민은 지난 여름 위고 로리스와 해리 케인의 퇴장에 이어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으로부터 주장 완장을 물려받았다. 이 포워드는 현재 프리미어리그 테이블에서 5위를 차지하고 있는 스퍼스가 경기장에서 다시 전진하기 시작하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하면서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가 현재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토트넘 핫스퍼 구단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에 관해 자신하고 있으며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 계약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유튜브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무슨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한다, 리버풀로 이적한다 등등 근거 없는 가짜 이적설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결국 현실적인 가능성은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 잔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고 손흥민 선수는 재계약을 통해 토트넘 팀에 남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요. 물론 손흥민 선수는 2025년 6월이 되면 만 33세라는 적지 않은 나이에 접어들게 되지만 손흥민 선수는 당장 올 시즌만 해도 많은 악성 팬들이 aging curve다 뭐다 혹평을 퍼붓는데도 불구하고 17골과 10도움이라는 경이로운 수준의 스탯을 기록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적은 나이는 아니지만 향후 몇 년은 더 활약할 수 있는 선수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의미에서 토트넘 핫스퍼가 손흥민 선수에게 장기적인 재계약을 제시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손흥민 선수는 최근 들어서 직접적인 득점보다는 동료 선수들을 조력하는 부분에서 자신의 역할의 비중을 높이고 있는데 사실 프리미어리그 내에서 최고의 피니셔로 각인된 손흥민 선수이지만 찬스메이킹 수치 또한 프리미어리그 내에서 최고 수준의 스탯들을 찍어냈고 당장 토트넘 핫스퍼 구단 역사상 어시스트 랭킹 3위 자리에 이름을 올린 손흥민 선수이기 때문에 공격 진영에서 마무리도 되고 찬스메이킹도 되는 손흥민 선수의 존재는 당연히 토트넘에게는 절대적인 존재임이 틀림없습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는 만 31세, 적지 않은 나이이긴 하지만 올 시즌 폼만 봤을 때는 충분히 다른 B클럽으로 이적을 할 수도 있을 정도의 실력인데 그동안 손흥민 선수의 B클럽 이적설이 그렇게 나오지 않았던 것은 손흥민 선수가 장기 재계약을 계속해서 박아버렸기 때문이고 계약 기간이 1년 남게 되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손흥민 선수와 재계약을 하지 않는다면 토트넘에게는 혹시 모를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을 남기는 것이기 때문에 토트넘으로서는 반드시 손흥민 선수와의 장기적인 재계약을 마무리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최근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팀을 떠날 마음이 거의 없다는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이제는 토트넘을 떠날 타이밍은 지나긴 했기 때문에 팀의 레전드로서 토트넘에서 은퇴하는 것이 가장 좋은 커리어 마무리가 아닐까 싶고 반드시 토트넘 핫스퍼에서 캡틴으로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고 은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